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약초를 찾아서 산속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하려는 약초가 이 앞에 있습니다. 이 커다란 잎을 가진 나무가 오늘의 약초입니다. 이 나무 잎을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보신 기억이 있으시죠? 네, 이 나무가 박쥐나무과의 박쥐나무입니다. 이 잎이 박쥐를 닮아서 박쥐나무라고 합니다. 지금 개화하려고 꽃봉오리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이 나무는 약재로서도 뛰어나고 또 이 잎을 특별한 맛을 가진 나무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봄철에 이 부드러운 잎을 나물로 먹는데 알싸한 맛과 향이 일품인 나물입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보통 데쳐서 된장이나 고추장으로 쌈을 싸 먹으면 맛이 좋고요. 깻잎처럼 장아찌로 해 먹어도 좋습니다. 쓴맛이 없고요. 입맛을 돋궈줍니다. 많은 양이 아니라면 생으로도 돼지고기를 먹을 때 쌈으로 싸 먹으면 향과 맛이 어우러져서 좋은 나물이고요. 약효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는 한약명을 백룡수라고 부릅니다. 뿌리를 주약재로 쓰는데 연중 채취가 가능하고요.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이 잎과 꽃도 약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박쥐나무 밑둥 모습이고요. 주약재로 쓰는 박쥐나무 백룡수 뿌리 모습입니다. 이 뿌리를 연중 수시로 끊어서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약효가 간, 심장 경락으로 작용합니다. 네, 여기는 박쥐나무가 상당히 큰 나무가 돼서 손이 닿질 않습니다. 이 박쥐나무 백령수는 몸에 침입해서 질병의 원인이 되는 풍사, 습사를 없애주는 작용이 탁월한 약재입니다. 풍을 제거함으로 풍에 의해 발생하는 반신불수, 사지마비를 예방치료합니다. 손발이 얼음같이 차고 전신이 뻣뻣해지는 증상을 치료합니다. 또한 풍사로 인한 통증을 가라앉히는 진통의 작용이 탁월합니다. 사지의 통증, 근육통, 관절통, 류머티스 동통, 요통, 편두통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는 또한 통락의 작용으로 몸의 경락을 잘 통하게 하며 몸속에 뭉친 피를 풀어줍니다. 무릎 관절이 붓는 등 부종을 제거해주며 근육 이완과 마취의 작용이 있으며 자궁 수축과 피임의 작용도 있습니다. 심부전등 심장병의 치료 효과가 있고요. 심신이 쇠갈된 증상, 신경쇠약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토혈을 멎게 하고 타박상, 유방의 옹종을 치료하고 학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 뿌리를 술에 담가 복용하면 심장이 튼튼해지고 각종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네, 봄철에 이 부드러운 잎은 나물로 먹고요. 하루 기준 뿌리 건조한 약재를 6 내지 12g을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복용하면 효과가 있고요. 임산부나 몸이 허약한 사람은 복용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박쥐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